에피소드 제오십구 탄 야동 시청과 자위행위는 에너지 드링크와 같다. 안녕하세요. KingDAVID입니다. 음, 이번 영상에서는 에너지 드링크, 음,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나 박카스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음, 에너지 땡겨쓰기죠. 즉 우리는 초콜릿을 먹으면 혈당이 치솟았다가 그 다음에 팍 떨어지고, 술을 마시면 도파민 수치가 치솟았다가 다음날 아침에는 팍 떨어지고 에 대한 얘기는 자주 들어왔으면서도 야동 플러스 딸딸이에는 적용시키기를 어려워하는 듯 보입니다. 어, 질량 보존의 법칙도 있듯이 하루라고 하는 시간 동안 경험할 수 있는 운 좋음과 쾌락의 양이 한정되어 있는데, 야동 플러스 딸딸이로 극도의 쾌감을 느꼈으면서도 그 대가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나요? 그렇다면 당신은 바보입니다. 음, 네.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전달해드리고자 한 메시지의 전부이고요. 음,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Peace.